뭘 웬일이야.
하린아 제휴 등록 언제 돼?
나 했어. 어, 하니까 바로 되던데? 나도 된지 몰랐는데.
아, 바로 돼?
응.
얘들아 빨리 구독해. 하린이 매일 삼겹살 먹어.
아니, 저, 안 해요.
왜냐면 하린이가 돈이 없어서 맨날 라면만 먹어.
아! 핫케이크님이 안 키면 죽여버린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켰어요.
조용히 좀, 조용히 좀. 저 로밍 나올 때마다 조용히 좀 하세요. 아, 좆됐어, 좆됐어. 좆됐어, 좆됐어.
吹き抜け上いるよ。
다 죽여, 다 죽여.
캬! 창고, 창고, 나 죽은 거 창고. 응, 거기 있어.
現地 帰っていいよ、リージョン。
그거 노마드야?
예스, 치스터 마데카떨.
예, 썰, 칠, 썰. 마데카스. 티격태격이냐고요, 왜 이렇게? 음, 별로 아닐걸요?
아닌데, 우리 사이 좋은데 왜 갈라놓아?
사이나 좋은 건 모르겠고 티격태격은 아니야.
에?
아, <laughs> 아, 사이 좋습니다.
아니야?
저희 사이 너무 좋아요.
와, 나 카리가 나 괴롭힌다. 네.
아, 네, 내가 부적 깔아줄게.
아, 거기 칼리가 보고 있어.
칼리가 보고 있어?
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
와!
어디 있는데요?
너, 너 옆에, 너 뒤에. 어, 거기. 어, 자, 어, 해제하면, 어?
아, 아,
아, 까비. 밴디시 못 잡아줬네.
아, 왜, 왠지, 아, 믿었는데요, 믿었는데,
<laughs> 미도스 약간 오타쿠 같으니까.
믿었는데,
오타쿠 단어 금지.
믿었는데,
<laughs> 오타쿠 단어 금지예요.
믿었는데, 어? 그럼 뭐라 해?
마보룬다라 하세요.
마무른다.
<laughs>
호, 호.
아, 전 세 발의 피죠. 이, 이분에 비하면 저는 갈고 닦아야 할 길이 너무 많아요.
난 딱히 오타쿠는 아니에요.
아니, 난 너보고 말한 적 없는데 혹시 뭐 쫄리나 봐?
하린이는 딱히 오타쿠야.
아니, 난 오타쿠 아닌데? 너가 더 오타쿠인데?
냄새나.
<laughs> 어이, 어이!
어, 전혀 위화감이 없었어. 맞죠, 여러분? 제가 저런 애예요.
전 컨셉이에요, 님들. 저 사람은 진짜고.
야, 너 방제 할머니랑 왜 그래?
아!
야, 너 죽어? 다 죽었어?
<laughs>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지? 이거 그냥 켰는데 방제가 이렇게.
너 미쳤어?
아니, 유뚱님이랑 할 때 이렇게 돼 있었나봐.
어허, 미쳤구나.
<laughs> 왜 이렇게 돼 있지? 딱히 오타쿠는 아니라고. 아!
호호.
아, 아, 씨발, 누가 뚫었냐.
<laughs>
씨발놈아. 누가, 누가 뚫어, 야!
내가 들었어.
나 할머니랑 레식한다며, 어?
아니,
Ten seconds to go.
할머니 어디 계세요?
<laughs>
할머니, 어, 지금 썸머하셨나?
Five seconds.
할머님 지금 나 아니 할머님 지금 낯가림이 심해가지고 그렇게
뭐 하실 거예요? 애시야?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몰아붙이시면 말 못해요.
야, 하린아, 그렇게까지 방송하고 싶어? 어?
아니
할머니를 팔아먹어?
할
너 진짜 그렇게 안 봤는데, 불효도 정도가 있지.
아, 죄송한데 저희 할머니 얼굴 모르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 저도 어? 그, 에? 좀 그렇습니다. 그러시면 안 돼요?
아, 내가 이번 설날에 뵀는데 정정하시더라.
아, 아 정말? 오. 야! 아, 호또님한테 크앙 소리 듣고 싶어요. 아, 정말요? 호또님이 크앙 해주시면 어떨까요? 저기요?
하린아 힘내.
아니, <laughs> 아니, 호또님 뭐, 뭐 하면 크앙 해주실 건데요?
응. 크앙.
아니, 그, 그, 그거 말고.
모르겠다고. 어, 그럼 뭐.
그, 제가 하는 것처럼. 아니, 제가 뭐 드리면 해주실 건데요?
그러면 제가 크앙 할게요. 님은 뭐 하실 거예요? 야발 하실 거예요? 야발하세요.
아니, 그거, 아- 리액션 그거 아니잖아요. 왜 갑자기 바뀌었어요?
크앙! 하세요. 야발. 시원하게.
아니, <laughs> 그건 안 돼요.
One, two. 왜 안 돼요?
저 이유 없이 욕하긴 싫어요. <laughs> 아, 아니, 왜, 왜, 왜.
아, 씨발. 혹시 욕하는 게 뭐가 어때서요?
아, 아니, 이분, 그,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아닌데요? 빨리 하세요.
야발이요? 야, 야, 야발.
하세요, 빨리. 그럼 이유 없으면 힘드니까 제가 다 당신 머리를 날릴게요.
아!
Drone has located a bomb.
뭐라네? 어, 지하다, 지하다. 아, 지하야, 지하. 어, 어디 갔어, 내 거.
지하야?
어? 내 거 어디 갔지?
진짜로? 뭐가 어디 갔어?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내 드론이 없어졌어. 야, 밖에다 놨는데 왜 내 드론 없어져?
Insertion in five seconds.
그 드론 구멍으로 쏜 거 아니야?
아니야, 안 들어갔어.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음, 무슨 일일까, 그게?
뭐야? 그럼 나도 크앙 해야겠다. 크앙 베끼자. 어쩔 수 없이.
아니, 크앙의 기본을 모르고 계세요. 죄송한데. 일단 그 첫 발음부터 틀리셨거든요? 아니, <laughs> 그거보다 좀 더 발랄하고 크게 하셔야 돼요.
크앙! <laughs> 크앙! 크앙!
아, 아직, 아, 아직 안 됩니다.
<laughs> 아, 뭐가요?
어, 뭐야.
그래서 왜 방주는 할미음니와 레식 주의응이.
아, 음, 아, 방제 왜 그러냐고요. 아, 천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강제로 지금 돈 벌어먹어.
캉! 아니, 그게 아니고요.
어그로 끌은 다음에.
아, <laughs> 그 오해고요. 왜 이러냐면요.
오해라고요? 돈이 그렇게 좋으세요?
아니, 돈은 좋은데.
야, 여기도 클리어, 여기도 클리어.
에? 오케이, 오케이.
You located a bomb.
아, 아, 아니, 아니요, 아니, 이게 뭐야. 아, 다 뚫어놓고, 다 뚫어놓는데, 다 뚫어놓.
One op four remaining.
아니, 조피야. 와, 하린이가 너무 잘해줘가지고. 내가 비교를 했잖아.
호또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나도 넣어야지. 아, 정말.
아, 인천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아, 엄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뭐, 아,
아, 재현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 못할 거야.
<laughs>
거기 안에 와마 있다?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아, 무서워요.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들어가서 왼쪽.
와!
들어가! 남자답게.
아, 남자 아니야?
뭐, 이제서야?
아니, 아니.
자, 빨리 클립 따도록 하세요. 호또가 이런 기회를 만들어줬죠?
아, 그런 남자가 아니, 아니, 정면적인 남자.
클립이나 따도록 하세요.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아, 뭐가 이상하죠?
아, 최민서 사우님 구독 감사합니다. 캉캉! 아니, 에스엠지를 보여드릴 수 있나요? 알겠습니다.
지금 내 배치 중인데 뭐 하시는 거예요? 이상한 거 시키지 마쇼.
<laughs>
자, 너, 넣을 때 당하셨네요.
아, 징글징글님 사천 원 감사합니다. 캉캉!
내가 그거 좋아해, 징글징글.
<laughs> 감사합니다. 어, 저 우아꾸씨처럼 할래요. 감사합니다. 땡이요!
It is now secure.
<laughs>
오빠 어디로 갈 거야?
어, 미션 받으셨나요?
아니요?
아, 정말요?
네. 오빠, 오빠, 칼리로 트랩도 뚫을 수 있어? 한 방에?
아, 뭐라 대답해드려야 되죠? 어,
We need to locate a bomb.
뚫을 수 있냐고.
응, 나만 믿어. <laughs> 케이크님이랑 어쩌다 만났냐고요? 어, 일곱 살 때 같은 유치원이었는데 그때부터 쭉 같이 지냈어요.
뭔 소리야? 주작해요, 주작.
<laughs> 시작했어요. 큐 앤 에이 할 생각 있어요. 뭐 지금 질문하세요.
그 말,
팬티요? 지금 팬티 안 입었어요.
아! 그런 걸 말하면 어떡해요.